백신 접종은 무료입니다. 정부가 백신 접종 완료자는 확진자와 접촉하더라도 PCR 검사가 음성이면 자가격리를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물론 외국에 갔다 와도 음성이면 자가격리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접종하고 싶어도 순서가 안 돼서 대기 중인 분들 중에서도 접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입니다. 먼저 부작용부터 체크하겠습니다. 혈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만든 영국과 함께 최근 우리나라도 30세 미만을 접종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호주는 50세 미만을, 캐나다, 프랑스, 벨기에는 55세 미만을 제외했고 네덜란드, 스페인, 독일, 이탈리아, 아일랜드, 포르투갈 등은 60세 미만을 제외했습니다. 스웨덴과 핀란드는 65세 미만을 접종 대상에서 제외했고 덴마크와 노르웨이는 백신 접종을 아예 중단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접종을 하고 있고 우선순위로 의료진들도 접종을 했습니다. 의료진이면 의사, 간호사, 한의사 등인데 이들은 유럽에서 기피하는 백신을 맞다니 이상합니다. 이유는 아시아인은 혈전 발생률이 낮다고 알려졌고 대략 2배에서 10배 정도의 발생률 차이를 보인다고 합니다. 발생하면 정부에서 부작용은 책임진다고 합니다. 중증으로 발생할 수도 있지만 확률이 낮고 치료도 가능합니다. 단 최악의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30세 미만과 임산부는 접종이 안 됩니다. 알레르기 증상 보유자, 합병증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의료진과 상의 후 접종하셔야 합니다. 백신 접종을 원하시는 분들은 대기표를 받는 방식입니다. 예약자 중에 미접종자가 발생하면 대기하신 분들에게 접종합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2회 접종이라 1차 접종 후 2차 접종 안내를 받으시고 접종하시면 됩니다. kdca.go.kr에 접속합니다. 페이지 하단에 전화 가능한 의료기관 찾기를 클릭합니다. 지역을 선택합니다. 광역시도, 시군구, 읍면동, 검색되지 않으면 읍면동은 검색하지 않습니다. 의료기관을 선택하신 후 전화해 예비명단 등록이 가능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등록이 가능하면 예비명단에 등록하면 됩니다. 의료기관에서 연락 오면 방문하셔서 접종하시면 됩니다. 접종 후 일반적인 증상은 두통, 피로감, 압통, 발열, 두드러기 등이 하루에서 이틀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접종자들 중에는 접종 전에 타이레놀을 복용한다는 팁도 있습니다. 빠른 접종을 원하신다면 진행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화이자를 접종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신데 선택권이 없습니다. 기다리다가 접종한 백신이 아스트라제네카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미리 맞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